안녕하세요. 저는 젠지 오버워치 컨텐더스 팀의 서브 탱커를 맡고 있는 우혈 성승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GC 부산이라는 팀에서 이제 정식 데뷔를 했고요. GC 부산에서 이제 에이펙스 시즌 4를 우승하고 런던에서 나와서 XL2라는 팀을 갔다가 그리고 이렇게 올해 젠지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약간 이 서브 탱커라는 포지션이 사람들 눈에 그렇게 띄진 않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게임을 이길 때 상대방의 의도를 차단할 수 있는 게 서브 탱커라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저는 이 포지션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제 포지션인 디바랑 자리아랑 둠피스트 좋아합니다. 그냥 사기라서 좋아하고요, 둠피스트는. 디바는 이쁘고 자리아는 세가지고 좋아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기쁠 때가 많이 기억에 남죠. 근데 또 이제 그 기쁨이 극대화될 때는 아무래도 또 지던 경기를 역으로 뒤집을 때, 그때 그런 경기들이 이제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 플레이 스타일은 깡이 좋은 것 같아요. 할만해를, 마법의 단어인 할만해를 좀 많이 외치는 것 같아요, 게임을 할 때. 앞으로 되고 싶은 선수의 이미지는 저 친구가 게임을 할 땐 진지해지는구나, 평소에는 밝게 웃어도 게임할 때는 진지하다, 이런 이미지.